강남역, 삼성역 이런 데 열면 예약 잘 들어오고 삼삼엠투 창업 잘 될 것 같지? 그러다가 건물주만 좋은 일 시킨다. 끝까지 봐봐. 안녕? 에어비앤비 규제가 확산되면서 삼삼엠투 창업으로 눈 돌리는 사람 많지. 하지만 어디에 어떻게 열어야 수익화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거야. 삼삼엠투 창업에서 가장 무서운 단어, 공실. 단기 임대 잘 모르는 사람이 성급하게 열었다가 건물주만 좋은 일 하게 될까봐 공실을 줄일 수 있는 지역 선정의 힌트를 줄게. 단기 임대는 절대 주요 입지라고 잘 되는 게 아니야. 우리가 생각하는 강남역, 삼성역의 단기 임대 예약률은 생각보다 엄청 낮다. 놀랍지? 경기도 외곽으로 빠져도 수요가 많은 곳은 잘 차거든? 외곽의 좋은 점이 뭐니? 보증금과 월세가 저렴하잖아. 우리는 그 점을 노리는 거야. 적은 보증금으로 최대 효율을 누리는 거지. 그렇게 여러 채 하잖아? 그럼 나처럼 되는 거야. 강남역 같은 곳은 쳐다도 보지 마. 강남역, 삼성역 이런 데 열면 예약 잘 들어오고 삼삼엠투 창업 잘 될 것 같지?